안녕하세요, 교준TV입니다. 드디어 두 번째 영상이 올라가게 되었는데요. 늦게 업로드한 점 정말 죄송합니다. 오늘 해볼 컨텐츠는 하나 남은 원숭이를 키워 원숭이 네온을 만들어 볼게요. 그럼 시작하겠습니다. 아, 집에 들어가서 먹이려 했지만 급 레모네이드가 생각났네요. 원숭이에게 먹여볼게요. 아, 이제 원숭이가 다 컸네요. 그러면 네온을 만들러 한번 가볼게요. 픽업해서 로저를 타고 가볼게요. 정말 기대되네요. 제가 네온을 만든 지 너무 오래돼서 기억이 어디인지 가물가물할 겁니다. 아, 네온을 만든 지가 너무 오래돼서 길을 까먹었네요. 다시 정확한 위치로 가볼게요. 죄송합니다. 자, 물속에 있는 네온을 만드는 곳으로 가보겠습니다. 자, 드디어 네온을 만드는 길을 왔습니다. 어둑어둑한 길을 따라 드디어 네온 만드는 곳을 찾아왔네요. 하나씩 원숭이들을 배치할게요. 하나 더 배치하고요. 네, 내린 점 죄송합니다. 하나 더 배치했고요. 이제 마지막 대망의 마지막 원숭이를 배치하겠습니다. 오, 드디어 네온이 완성됩니다. 네, 제 두 번째 네온인데요. 첫 번째는 강아지였어요. 네, 그럼 여러분 여기서 컨텐츠 마무리 짓고 더 재밌는 영상 많이 올릴게요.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꼭 부탁드려요. 그럼 안녕!